최근에 AI 버블 논란이 많은 것 같습니다. 구글gemini 프로 3 쓰고 있거든요. 그냥 정말 경악을 금치 못하겠습니다. AI 시대에서 사실 핵심은 그게 아니거든요. 인기가 많이 떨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도 고민이 많아요. 안녕하세요. 알약빌더입니다. 네, 오늘은 11월의 마지막 토요일입니다. 벌써 연말이 다가오네요. 여러분들은 올 한 해 어떠셨나요? 저는 무탈하게 한 해를 잘 마무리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바로 하체 운동을 갈 예정인데요. 솔직히 요즘 헬스가 많이 시들시들하고 운동 유튜버도 인기가 많이 떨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도 고민이 많아요. 앞으로 브이로그에서도 운동 비중을 좀 줄이고 제 살아가는 이야기를 좀 담아볼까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AI 시대에서 어떤 전문가로서 어떻게 살아남을까 관련 고민들을 좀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아마 대부분의 2030 여러분들께서는 AI 시대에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지금 고민이 많은 과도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실 약사라는 안정적인 직장이, 안정적인지는 모르겠지만 있음에도 고민이 정말 많아지는 시기인 것 같습니다. 일단 전문직과 전문가는 구분이 되어야 됩니다. 소위 말하는 전문직은 국가에서 울타리를 정해주죠. 정해진 교육과정을 밟고 혹은 면허를 취득하고 자격증을 취득하고 그런 과정을 통해서 공급을 조절을 해주죠. 전문직이라고 모두 전문가는 아닙니다. 전문직이 아니더라도 전문가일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전문가는 특정 분야에 대해서 인사이트가 있고 또 근무 경력도 제법 되어야겠죠. 교과서에 갇힌 내용이 아니라 실제 필드에서 부딪혀 보면서 얻는 정보가 훨씬 많다고 생각을 합니다. 보디빌딩에서도 마찬가지잖아요. 이론, 실전, 뭐가 중요하냐 논란이 끊이지 않는데 균형과 조화가 필요합니다. 그게 바로 전문가의 소양이라고 생각합니다. 일단 헬스장 가면서 추가적인 얘기를 더 해볼게요. 부스터 한 스쿱 먹고 좀 각성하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체라서 카페인을 200 정도는 넣습니다. 그래서 두 가지 측면을 강조드렸습니다. 이론적인 베이스와 실무적인 능력. 이론적인 베이스를 어떻게 키워야 될까? 사실 이 부분은 챗GPT나 구글gemini 프로 이런 것들을 통해서 좀 놀라운 비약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저도 예전에는 좀 대학원을 가서 추가적인 공부를 해보고 싶다 생각이 있었는데 요즘은 싹 사라진 것 같아요. 자료를 검색하고 통합하고 정리해주고 이런 능력들은 이제 인간이 따라갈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인간들은 어떤 능력을 키워야 될까? 첫 번째, 질문을 하는 능력이겠죠. 질문을 구체적이고 전문적으로 할수록 양질의 답변을 얻기가 쉽겠죠. 좋은 질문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해당 분야에 대한 전공 지식과 배경 지식이 충분히 있어야 됩니다. 일단 아는 게 많아야지 창의적인 질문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창의력이라는 게 타고난다고도 하지만 사실 키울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많이 공부하고 또 일정 부분 암기도 필요합니다. 그런 부분을 채울 수 있는 게 저는 대학이라고 생각합니다. 대학이 요즘 쓸모가 없다, AI로도 다 학습할 수 있다 하지만 제 생각에는 대학에서의 학부 과정이 아주 튼튼한 뿌리가 될 거고 자양분이 될 것입니다. 뿌리가 튼튼해야지 열매도 많이 맺을 수 있겠죠. 그런데 형편상 대학을 못 가고 또 바로 트레이너 활동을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이제 그런 분들께서 저한테 질문이 많이 오거든요. 영양학 공부를 어떻게 시작해야 될까? 그런 경우에는 사실 웬만한 의지로는 발전하기가 힘듭니다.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는 방법은 자격증을 한번 목표로 도전을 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우선은 기초적인 지식에 대한 암기가 필요하거든요. 그런데 암기가 시험 보는 게 아니면 사실 의지가 안 생기거든요. 그래서 NSCA, 스포츠 영양 코치 이런 게 조금 만만하거든요. 그래서 한 달 정도면 딸 수 있을 거예요. 아니, 암기를 왜 해야 되냐, 챗GPT만 찾아도 다 나오는데. 그런데요, 기본적인 그 학문에 대한 기초 체계가 안 잡혀 있으면 질문하는 힘도 없고요. 또 챗GPT가 나한테 구라를 치고 있는지 판단할 능력이 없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이제 관심 있는 분야에 대한 어떤 책이나 논문을 정말 많이 읽어야 합니다. 사실 자격증이나 교과서는 내용이 협소하고 제일 검증된 정보들만 보수적으로 실려 있죠. 장점이 될 수 있겠지만 지금 시대에서는 교과서만으로는 안 돼요. 책들이 집필된 게 5년 전, 10년 전일 거예요. 그러면 지금 시대의 흐름을 따라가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최근 나온 이론, 최근 나온 연구들 정말 부지런히 보셔야 돼요. AI가 최신 정보들을 이용해서 이제 답변을 해주기 때문에 옛날 정보만 가지고 전문가 흉내를 내면 이제 뽀록나기 쉽죠. 그래서 최신 정보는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될까? 이제 그런 고민 끝에 만든 게 제 유튜브 멤버십입니다. 지금까지 40강 넘게 찍은 것 같습니다. 영양학에서 웬만한 분야는 다 다뤄놨고 그 외에도 흥미로운 주제들, 최근 논란이 되는 주제들 다 신뢰성 높은 정보들, 최신 정보들로 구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알톡방에서도 실시간 질문을 받고 있어요. 이제 여러분들께서 궁금해하시고 해소가 잘 안 되는 좀 고난이도의 질문들이 있잖아요. 제가 객관적으로 다뤄드리고 있습니다. 그럼 바로 하체 운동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후면 하체 마쳤습니다. 순도 높은 15세트 1시간 반 정도 진행했고 중량도 올랐고 강도도 만족스럽게 뽑은 것 같습니다. 이제 집 가서 밥 먹고 이제 미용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머리 안 자른 지 한 달이 넘어서 좀 지저분한 모습으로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렸네요. 어떻게 보면 전문가가 되기 위한 초석을 다졌다고 볼 수 있겠어요. 자기가 궁금해하는 분야에 대해서 끊임없이 고민하고 질문을 해야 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유튜브 댓글이나 또 알톡방에서 주시는 질문들이 굉장히 창의적이에요. 집단지성이라고 하죠. 확실히 창의적인 질문들이 저한테 많이 들어오고 저도 그런 질문들에 답변을 드리는 과정에서 굉장히 재미를 느낍니다. 요즘 보면 AI tool 사용법 강의들이 많이 올라오더라고요. 가격도 수십만 원 하는데 물론 생각은 자유겠지만 저는 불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본인이 좀 관심 가지고 직접 사용해보면 금방금방 터득하거든요. 비유하자면 그거죠. 워드나 엑셀 같은 거 비싼 돈 들여서 배우는 느낌이잖아요. AI 시대에서 사실 핵심은 그게 아니거든요. 도구를 활용하고 익히는 데 드는 시간보다 알맹이를 익히고 터득하는 데 더 많은 공을 들여야 된다 생각합니다. 챗GPT 썼을 때도 충격이었지만 구글gemini 프로 3 쓰고 있거든요. 그럼 정말 경악을 금치 못하겠습니다. 그동안 유튜브 제작하면서 길게는 3, 4주 정도 걸렸거든요. 논문 수십 편 찾고 정리하고 또 가공하고 하는데 생각보다 시간이 많이 들었습니다. 이제 그러한 과정을 양질의 질문과 클릭 한 번으로 정말 2분, 3분이면 끝납니다. 심지어 저보다 더 꼼꼼하게 다 찾아주고 정리도 말끔하게 해줘요. 그래서 정말 무섭습니다. 지금도 컴퓨터 사용을 못하면 도태되잖아요. AI는 더 그럴 것 같습니다. AI를 가까이 하고 자기 개발을 해야지 살아남는 시대가 올 것 같습니다. 면허, 자격증, 전문직 이런 것들도 위협받는 날이 머지않은 것 같아요. 이미 위협받고 있습니다. 최근에 AI 버블 논란이 많은 것 같습니다. 주가 흐름도 그랬죠. 미장, 국장도 한 달 동안 조정을 크게 겪었죠. 물론 이번 주는 그 논란이 좀 사그라들면서 또 금리 인하 기대감과 함께 반등을 크게 하고 있습니다. AI 버블에 대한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아직은 초입이다. 주가 흐름은 어떻게 될지 제가 신이 아니니까 예상은 못하죠. 하지만 AI 소비자이자 컨텐츠 창작자의 입장에서는 한번 쓰기 시작하면 구독을 안 할 수가 없어요. 저는 이제 연구소를 차린 느낌입니다. 100만, 200만 정보 전달 유튜버의 인력 풀이 크게 부럽지가 않습니다. 저는 그런 혜택을 지금 월 3만 원으로 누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는 시간 부족해서 유튜브 자주 못 찍었다 이제 그렇게 핑계를 댔었는데 앞으로는 양질의 정보들을 더 자주 전달해 줄 수 있겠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한편으로는 무섭습니다. 정말 그런 노동력이 AI로 대체되고 있다, 저는 실감을 하고 저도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실은 예전에 제가 이제 정보 전달 컨텐츠를 할 때 유튜브 편집자를 구했어요. 인포그래픽을 잘 활용하시는 분이었거든요. 조회수가 그렇게 잘 나오는 채널은 아니잖아요. 운영하면 운영할수록 적자잖아요. 그래서 몇 달 못하고 중단을 했었는데 지금은 AI가 다 해줍니다. 편집이나 디자인 쪽에서도 정말 빠르게 빠르게 변하고 있거든요, 생태계가. 저도 그런 도움을 좀 받아볼까 합니다. 사실 저는 AI를 제 채널에 너무 깊게 활용하는 것을 좀 좋아하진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어떤 저의 색깔을 잃어버릴 수 있겠다, 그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지금도 일정 부분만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한 가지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은 AI는 인간의 지혜를 대체하지는 못합니다. AI는 결국에 인터넷에 있는 정보들을 통해서 학습하고 추론하는 모델이잖아요. 하지만 인터넷에서 찾아볼 수 없는, 학습할 수 없는 인간의 고유한 특성은 점점 가치가 높아질 거고 대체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어떤 분야가 됐건 이런 부분을 개발하는 노력을 끊임없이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알약빌더가 말아주는 AI 특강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